소원을 들어준다는 신비한 돌, 돌할매. 정성을 다해 빌고 빌고 또 빌면 돌할매가 즉시 답해주리니
뭐 들릴 뻔. 안 들려야 되는데.
들리면 안 되고
어, 진짜 안 들린다.
안 들리면 된다? 보고도 못 믿으시겠다고요? 돌할매에게 소원 빌러 가볼까요? 흔히 말하는 사람들의 소원. 하늘의 뜻을 사람들에게 온몸으로 전하고 있는 돌할매의 그 영험함 때문에 이곳을 찾는 발길은 오늘도 끊이질 않습니다. 과연 이분들의 소원은 들어주실까요? 무게 10kg, 둘레 25cm 크기의 돌. 이 앞에서 소원 빌고 돌을 들어보기만 하면
들리는데.
그럼 자기 소원 안 들리는데?
들리면 안 된다고.
돈 안 내.
진짜로 정성이 부족해서였을까요?
한번 더 해봐라. 그냥 돈을 놓고 해봐야 돼.
과연 이번에는 또 어떤 답을 주실까요? 고마 답해주이소 돌할매.
다 들리는데. 들리면 안 되는 거야.
아이고.
들리면 안 되고 안 들리면 된다는 돌할매 응답법.
너 또 그거 당첨 되겠나 하기는 뭐 들리는 거야 안 되겠지? <laughs> 내일 모레인데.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좀 뭐 마음속에 바람도 좀 빌어보고 뭐 이렇게 하시는
네, 아닌 줄 알면서 그냥 믿어야지 뭐. 좋게 느껴지면 좋고.
네.
내 이래 왔다 가면 좋은 거예요.
네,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뭐야.
그러면 좋은 거잖아요.
무엇이든지.
그런데 내가 오늘 내일 모레 그 뭐야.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생각. 내가 와서 기분 좋으면 좋은 거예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돌할매의 그 영험함이 입소문을 타고 전국으로 퍼지면서 그야말로 이제는 소원 명당이 됐는데요. 확실히 속 시원히 답을 주기 때문에 전국 각지에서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할매님, 할매님, 이분의 소원은 어떻게 들어주시겠습니까?
뭐 들릴 뻔. 안 들려야 되는데. 아, 이거 안 들려야 되는데. 들릴 뻔.
소원은 달라도 마음은 같을 텐데요. 근데 마음대로 안 됩니다.
안 들리네. 안 들리네. 안 들리네. 혹시 들린 것 같은데? 안 들리는데 뭐.
성이 없어. 이쑤시개 빼고.
아, 그래가지고 그런가?
그냥 막 들면 될 것 같지만 돌할매도 다 드는 방법이 있답니다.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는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먼저 확인하는 데서 아무 생각 없이 먼저 한번 들어보라 그럽니다.
그런 다음 이름과 나이, 주소를 밝히고 딱 한 가지 소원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들었을 때 돌이 무겁거나 안 들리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네요.
두 가지 한꺼번에 물었을 땐 두 가지 한꺼번에 대답이 아닙니다. 한 가지 한 번 들었는데 한 가지씩 하라는 거야. 그래서 실험한 사람들도 와 모든 사람 못 들고 밑에서 자석이 잡아당기는 것이 잘 안 들리고 당겨지는. 그러면 이제 소원이 이루어지는 걸로.
마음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돌할매의 반응은 천지 차이. 그런데 바로 그때
아, 진짜 안 들린다.
보고도 못 믿으시겠죠?
와, 근데 신기하다. 왜 그렇지?
확실히 소원이 이루어지려나 보네요. 우리 아버님도 아주 간절해 보이는데요.
한번 들어볼까?
과연 돌할매가 반응을 할까요?
어, 안 들려요? 어, 어. 아까 들렸는데.
이렇게 해도 아우 그 아구 해도 안 들어져요. 이 손에 힘줄 보세요. 싸싸싸 안 됩니다. 됩니까 안 됩니까가 아니고 한 가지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주 정확한 것 같아요.
한 번에 한 가지 소원. 네 아니오로 대답할 수 있는 소원이어야만 정확하게 답을 주신다는 돌할매. 참 신기하죠?
결론은 막 이거 과학 뭐 근거는 없다. 근거 자료는 없는데 거의 미스터리다 이거.
과학으로도 못 푸는 돌할매의 힘. 오랫동안 마을 수호신으로 모셔져 왔다고 합니다. 돌할매의 영험함이 소문나면서 한때 도난당하기도 했다는데요. 이후 마을 사람들이 돌아가며 24시간 곁에서 지키고 있습니다. 새로운 터를 잡고 공원도 만들어 돌할매를 모시고 있는데요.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매일 새벽 정한수를 올리며 지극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는 돌할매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러다 보니 매월 음력 1일이면 마을에서는 제를 올리며 마을의 안녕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마을 신이니까 마을 안녕도 빌고 오시는 손님들 소원 성기 뭐 마사형통 전부 다 모든 게 잘 되게끔.
우리 어머니한테는 돌할매가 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린 돌할매 좋아서 이사 왔는데 부산서 한 9년 돼가요.
정성스레 예를 갖춰 제를 올리는데요.
개천 선화 진화 일방.
마을 수호신으로 마을과 각 가정의 길흉화복을 점쳤던 돌할매를 위한 마을 사람들의 의식입니다.
소원 드리고 나면 기분도 좋고 좀 나아지고.
집에 무진 애로가 있으면 늘 좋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빌면 좋아요.
기도하고 돌할매로만 다 소원들 안 대주겠나 그냥 마음이 항상 이제 그렇고.
돌할매야 돌할매야 내 소원도 들어주소.